너 이 텐트 얼마 주고 샀어?
20만 원인가? 기억이 안 나네? 가격이?
20만 원?
기억이 안 나. 20 얼마 줬던 것 같아. 기억이 안 나네.
이게 1인용이야?
3인용. 비박 가서는 좁게 잡을 수
야, 열어봐, 열어봐. 너 저기 셋 들어갈 수 있다고 진짜?
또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요. 이너 텐트 하나 크기지 이게. 아니야.
그래.
사람 누워 자는 공간을 보니까 보통은
오, 야, 생각보다 많이 넓다.
3명 자요. 침낭 깔고 밑에 반은 깔고 반은 덮고.
침낭으로?
이게 완전 돌바닥이라서 지금 조금 빡세지 모래바닥은 편해요.
그러니까.
이게 3인용이면
7인용 텐트 사서 이너 텐트 안에 내용 보면은 이거랑 별반 차이 없어요.
가능할 것 같은데?
조금 더 크지. 그러면 자지. 왜 못 자?
야, 3인용 되겠다, 진짜.
오,
맞죠?
둘이서 넉넉하게
3, 4인이야 이게 원래.
쓰겠네. 야, 저 한번 들어. 너 여기서 잘 거야?
자면 되지.
불편할 텐데. 저기 자.
괜찮아요?
너 저기 한번 누워봐, 차에.
응? 저기 자도 되고 여기 자도 되고 아무 데 자면 되지 뭐.
누워보고 얘기해. 야, 누워보고 얘기해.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왜?
누워봐.
왜 올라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편하네? 되게 편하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때? 우리가 이너 텐트 안 치는 이유를 알겠어?
응? 아, 이것도 이너 텐트 있다 그랬지. 이거 되게 편하다. 근데 자충 매트가 좋긴 좋네. 여기 평탄 작업도 했잖아. 평탄 작업도 해놓고. 괜찮다. 우리 와이프 차도 지금 하나 사야 되는데, 자충 매트.
밥을 해볼까?
이게 원래 이거 다 잡고 써야 되는구나. 처음 보느라 몰랐네. 아, 이것도 지금 처음 써서.
진석이 거.
응? 저거
진석이 안 추워?
네. 추우면 바람막이 하나 더 있어. 네. 짜잔.
우와, 아이스박스 하네.
우와.
신상. 야.
그럼 가격대가 어떻게 돼?
에?
가격대가 어떻게 돼?
한 8만원 준 것 같아. 8만원.
따로 스탠드가 없어?
있기는 있는데, 산발이가 있긴 있는데, 크기가 나오나?
응. 안 갖고.
길이가? 잠깐만요. 이게 있거든요?
아, 스탠드.
세워볼까? 높이 나올라나? 높이가 안 나올까봐. 이건 뭐야? 아, 얘는 고무 빡킹을 해놨구나.
어떤 느낌?
이게 빠지는가 본데요?
아, 그 빠져?
예, 몰랐네. 난 높이 조절 되는데 6개 가야 되는데 왜 3개만 안 나 했다.
아, 그걸로 높이 조절을 하는 거야?
야,
10cm 정도 길어지네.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딱 좋다.
오.
야, 뭐, 야, 갑자기 우리 삶이 업그레이드 된 <laughs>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김치.
이야.
아, 그래서 그리들 쓰는 사람들이 원형 테이블을 사는구나. 육각 테이블을.
그치.
아, 예.
안에다 놓고.
아.
그거 살까? 중국 그 알리바바에서 했던 그거?
<laughs>
그럼 짐을 얼마나 더 많이 갖고 다니실라 그래요?
이제 트레일러 달아야지.
<laughs> 캠핑 5번 다녀봤는데 지금 트레일러 산다는 얘기 나왔어요 지금.
그렇다니까 캠핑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장비 늘린다는 얘기 나와.
술이 아쉽다. 야, 오늘 아껴서 홀짝홀짝 마시자. 갑자기 우리 삶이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야. <laughs> 그리들의. 자, 오늘은 보드카입니다. 자, 한번 마셔볼까? 요게 제 요 순간이 제일 기뻐 나는. <laughs> 어디 한번. 이거 뭐야, 이 노란 거는? 이 영롱한 분, 너 여기다 혹시 소변 받아온 거 아니지? <laughs>
대략 14년쯤 됐어요.
진짜?
와, 약이다, 약.
야, 근데 이 병은 엄청 트렌디한데?
제가 다이소에서 샀어요.
아, 그리고 소분해서 온 거야? 아, 그러면 14년 안 됐네. 한번 땄으니까. <laughs> 어서 구라를 치고 그래. 자, 오늘 14년 된 인삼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술이 너무 <laughs> 적어. 안주는 좋은데.
불 조절이 안 되네, 이게.
너무 때려넣었더니 바람 불어가지고 일로만 간다고 때려넣었더니 또 빼지고.
이거 지금 한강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이 양화대교야, 이거?
오, 그래, 세다, 세다.
오.
야, 보십시오. 저희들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laughs> 그냥 그래도 좀 해보자. 뜨거. 아, 이 바람. 응? 안 꺼져? 오,
나 기름 부어서 한번 키친타올로 긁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멘트 없어요?
멘트?
네.
아, 오늘은 이렇게 그리들을 선사해 주신 윤진석 군에게 심심한 감사를 표하면서 다음에 또 한번 요리해 주세요.
노력해볼게요.
<laughs> 화이팅!
자,
어? 이 양반들 갔네?
그러면 낚시 던져 오셨는데?
어, 쟤도 갔네?
어쨌든. 한 개 갖고 왔어요?
내가 갖고 왔는데 하나 내가 사무실.
아, 그래? 어메, 이거 불 어떻게 쓰냐, 이거를? 아이고.
메스.
아휴.
어이구. 잘 먹겠습니다.
아, 미역국 라면.
맥맛이네.
김치가 있습니다, 저희.
나 미역국 라면 처음 먹어보거든? 원래 이런 맛이야?
아니요? 내가 원래 집에서 미역국에다 라면 넣어먹고 그랬었는데 이게 출시가 됐어.
아, 무슨 개수작이야.
진짜로.
아니, 네가 안녕하세요, 아이어닐입니다. 일단 여기는 남계대교입니다. 한탄강의 하류에 있습니다. 아주 하류에 있고, 이 남계대교 검색하고 오시다 보면 바로 뒤에 보이는 게 남계대교니까 바로 건너기 전에 들어오는 길이 있어요. 뭐 좌측으로 들어오는 길이 있어서 길 따라 오시면 들어오실 수 있는 곳이고, 굉장히 넓습니다. 현재 공간이. 강가도 엄청 넓고 오프로드 느낌도 살짝 낼 수 있고요. 그 어디보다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이 뒤에 다리가 있는데 이 다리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사실상 이 도로의 끝이라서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심지어 밤에는 차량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예 안 다니는 것 같아요. 낮에는 뭐 한두 대 다녔는데 밤에는 뭐 차 소리를 못 들어봤습니다. 일단 옆에 보이는 강 건너편에 있는 산인데, 이거 한탄강에서 래프팅 같은 거 하시면 흔히 보실 수 있는 뭐 경치 좋은 뭐 바위 깎여 있는 이런 것들, 새들도 막 먹이 주워 먹으러 다니고 있고 낮게 날아요. 막 물가로. 그런 거 보는 것도 멋있고, 밤 되면은 별이 잘 보여요. 그러니까 막 은하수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뭐 홍천 정도는 보이는 것 같습니다. 벌레도 별로 없습니다. 심지어 또 오고 싶은 곳이에요. 정말 여기는 캠핑장 뭐 이런 데보다 뭐 더 마음에 듭니다.